이 아침의 말씀은 사사기 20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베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에 있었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이었으며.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레위인이 이제 자기 첩을 12조각을 내어서 각 지파에 보냈습니다. 그때 각 지파는 레위인이 보낸 시신의 조각을 보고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나타내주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전총회로 모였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각 지파의 어른들, 자, 거기에 나아가서 여기에서 중요한 하나의 그 의미는 칼을 쓰는 보병 40만이 모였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칼을 쓰는 자 40만이 모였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전쟁을 하려고 모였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자기 스스로 전쟁을 하겠다라는 결정을 해놓고 여호와 앞에 모였다라는 무슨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결정은 자기들이 해놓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다라는 말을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지도, 그리고 어떻게 이 어려움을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 하나님께 듣지도 아니하고 이미 그들 스스로 결정을 해놓고 거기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오늘 신앙의 길 가운데에도 이런 모습이 너무나 만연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개인 신앙 안에서 이미 자기 스스로 결정을 다 해놓고 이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릇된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문제 앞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성서를 펼쳐놓고 몇 날을 고심하면서 성경 속에서 그 의미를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절차의 모든 것이 없이 단순히 자기 감정에 일어나는 대로 결정을 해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에서 더 큰 비극이 일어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하는 오류를 여러분들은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기가 결정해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한다고 하나님의 결과가 나타나겠습니까? 그 결과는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결국은 비극이라고 하는 엄청난 결과로 그 모든 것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의 교훈을 잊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좀 더 진솔한 모습 가운데 진실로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서 묻고 그 다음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을 되돌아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이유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할 때가 너무나 많았음을 자백합니다. 스스로 내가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 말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주님, 이제 이 거짓됨을 벗어버리고 진실한 모습으로 늘 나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서 날마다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